해발 천이백 미터, 일본 북해도보다 시원한 일본 나가노 온타케 골프리조트. 덥고 습한 한국 여름 골프, 이제 그만 고생하세요. 일본에서 가장 시원한 고산지대, 한국보다 십 도 낮은 온도, 여름철 평균 기온 십팔 도에서 이십칠 도, 페어웨이 진입이 가능하여 일본 유일 삼십육 홀 라운드 가능. 라운드 후에는 편안한 약초 온천에서 힐링, 봄, 여름, 가을에는 시원한 온타케 씨씨에서, 겨울에는 따뜻한 말레이시아 포트딕슨 씨씨에서 제휴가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골프 십팔 홀, 그린피, 카트비, 숙박비, 조식, 중식, 석식까지 이 모든 비용을 포함하여 주중 만 천구백 엔, 주말 만 이천구백 엔, 단 십일만 원. 한국 그린피도 안되는 가격으로 이 모든 혜택을 즐기세요. 자세한 사항은 투어클럽 최민욱 본부장에게 연락주세요. 모두 포함 하루 십일만 원, 해발 천이백 미터 시원한 국립공원 골프 온타케 씨씨에서 한국인 상대로 최초로 발행하는 정식 회원권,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